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소련이 팔만 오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한다. 미국은 이에 저항하는 이슬람 전통주의자를 지원하며 소련에 맞선다. 아프가니스탄에서 벌어진 미수의 냉전 아닌 열전. 이것이 소련에 남긴 것은 무엇일까?
지난해 전 세계적으로 아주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예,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철군합니다. 이게 지난해 아마 가장 큰 국제 뉴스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이십 년간 전쟁으로 얼룩졌던 아프가니스탄. 실제로 아프가니스탄 전쟁이 한창일 당시 종군 기자로 아프간 현장을 누비셨던 김상훈 교수님을 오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네.
사진으로 또 현장을 기록하셨잖아요. 그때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교수님?
카불 시내는 테러에 대비한 삼엄한 경비만 빼면 꽤 평온해 보였는데요. 탈레반의 거점인 헬만드나 칸다하르에서 순찰을 나가면 저격이나 매복 공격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음.
특히 이 아이이디가 순찰 내내 가장 신경 쓰이는 위협이었는데요.
아, 지금 이게 아이이디인 거죠?
맞습니다.
예.
급조 폭발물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부비트랩이나 사제 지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탈레반은 미군과 전력 차이가 심했기 때문에 정면 승부보다는 미군 순찰로에 아이이디를 꾸준히 설치해서 자신들의 존재감을 부각했습니다. 제가 배속된 미 해병 중대에서도 일주일이 멀다 하고 아이이디에 의한 부상자나 사망자가 나올 정도로 큰 위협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칸다하르의 한 전투에서 총상을 입은 병사들이 헬기로 후송되는 장면입니다. 약 이십 년의 전쟁 동안 미군은 약 이천오백여 명이 사망했고 이만 명 이상의 부상자가 나왔습니다.
현대 아프가니스탄 전쟁은 이천일 년에 구일일 테러가 발생한 이후에 미국이 이제 알카에다, 탈레반 소탕하겠다.
그렇지.
그래서 시작이 된 전쟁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아프가니스탄이 전장이 된 그 첫 시대는 미소 냉전이 한창이던 그 시기입니다.
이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프가니스탄은 인도양이나 중동으로 가는 진출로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영국이나 소련 등의 나라가 아프가니스탄을 지배하려고 노력했는데요. 천구백칠십팔 년 공산주의 정권이 수립되면서 소련이 아프가니스탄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음.
하지만 갈등이 생겼습니다. 이슬람 전통주의자들이 종교를 부정하는 공산주의에 저항하면서 반기를 든 겁니다.
아, 저게 핵심이구나.
이슬람 전통주의자들의 반란을 분쇄하기 위해서 천구백칠십구 년 침공을 강행하죠. 동시에 미국은 소련군과 공산주의에 맞서는 이슬람 전통주의자들 그 무장단체에 무기와 자금을 지원하면서 대리전쟁 양상을 띠게 됩니다.
와, 참 뭔가 아이러니하네요.
네네.
지금은 오히려 이슬람 이 전통주의자들과 싸우는 게 미국인데요.
네.
그 당시에는 도와줬다니.
이슬람 정통주의 대표적인 게 우리 탈레반으로 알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상황이 좀 반대네요.
그러네.
그러니까 천구백오십 년대 미소의 대리전 현장이 한반도였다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그 대리전 전장이 아프가니스탄이었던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 전쟁은 구 년 이 개월 정도 이어지는데요. 전쟁이 길어질수록 소련의 피해는 막심했습니다. 소련군 만 오천여 명이 사망했고 오만여 명이 부상당했죠. 단순히 전쟁의 인적, 물적 피해뿐 아니라 소련의 체제 자체가 흔들렸다는 것도 큰 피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네.
이 사진은 이천십일 년도 제가 아프가니스탄에서 배속되었던 미 해병대 병사들을 찍은 사진입니다.
아주 아주
아, 실제 사진이에요.
네, 쉬고 있는 모습인데요.
평온하게 쉬고 있는 모습인데. 예.
여기 나오는 세 명의 병사들 중에 두 명이 무사히 파병을 마치고 귀국한 다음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네? 왜?
전쟁에서 운 좋게 생존한 군인들도 전쟁 후에 오랜 시간 동안 신체적, 정신적으로 피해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쟁을 겪은 민간인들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죽음을 가깝게 경험한 사람은 극단적인 선택의 수위가 높을 수 있습니다.
아이고야.
이렇게 전쟁은 누구에게나 참혹한 것입니다.
후유증이 굉장히 큰 거군요. 정신적인 트라우마도 있고 막 그런 거네요.
사실 지금 이 순간도 어, 전쟁의 공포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누구를 위한, 무엇을 위한 전쟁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자, 철옹성 같던 소련을 뒤흔든 아프가니스탄 침공. 그 자세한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그 소련의 경제가 무너져가는 상태였을 때 이 전쟁에 참여하면서 너무너무 많은 그 인명 피해와 뭐 물적 피해 그리고 이제 전쟁 비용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던 것이죠.
네.
그리고 이제 소련 국민들도 왜 거기 가가지고 쓸데없이 힘을 빼느냐 이런 불만도 고조되고 있었고 어, 가장 큰 문제가 전쟁에 들어가서 이겼으면 별 문제가 없는데 이게 허우적 허우적 되는 모습을 보면서 전 세계 여론이 아, 소련이라는 나라가 이제 별게 아니구나라고 하면서 위신이 급격하게 추락하는 어떤 계기로 작용을 했죠.
음.